아.. 지금 40분이 조금 넘었습니다 자 금강굴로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41분 마등령까지 빡싱 오르막길 약 3km 정도 아, 천천히 조심해서 올라가겠습니다. 아, 평일인데도 공룡을 타기 위해 마등령을 오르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저는 평일이라 공룡농선을탄 사람이 나 혼자인 줄 알았는데 아이고, 일행들이 좀 있습니다. 아, 앞에도 몇 명이 가고 있네요. 금강굴 200m. 아, 지금 비선대에서 400m 왔습니다. 마등령까지 3.1km. 아, 부지런히 올라가겠습니다. 비선대에서 800m 왔습니다. 마중면까지2 7 k m 현재 시간 아 현재 1시간 16분 지났습니다. 비산대에서 약 1.5km. 아 빡시게 올라오니까 이렇게 철계단이 나옵니다. 그나마 철계단은 좀더 편한 것 같습니다 철계단 지나고서부터는 이렇게 길이 원만한 오르막길에 걷기 아주 좋습니다 60m, 1시간 54분, 아, 5.3km. 아, 몇 명이 밝아오고 있는데, 아직, 나등이 형은 조금 더 가야 됩니다. 어휴, 지금 공나가야 아. 자, 마지막 500m 남았습니다. 아, 해는 이미 떠버렸습니다. 지금 2시간 35분. 아유. 이렇게라도 일출을 보고 있습니다. 아, 나무에 가려갖고, 아, 해가 잘안 보입니다. 아, 아직 마등령 산거리는 아, 한 300m 정도 올라가야 됩니다. 아, 자, 부지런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마등령 산거리 나온 것 같습니다. 일출 보려고 소공원부터 아, 아, 마등령 산거리까지 아, 쉬지도 않고 빡시기 올라왔습니다. 지금부터는 저천이 사진 찍으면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김밥 하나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마등령 성거리네 요 아까 거기가 아니라 자여 이곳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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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면 오세암. 이쪽으이 가면 공룡능선입니다. 공룡능선으로 가자. 오 마등룡 선거리. 아 여기 심터네. 마등룡 선거리 7.5km. 3시간 25분. 갑시다. 지금 이 능선에서 지금 내려왔습니다. Fade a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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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s you fade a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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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aughs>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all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I never really asked yes, to be brought into this place. You wanna love me? Well, then baby, I'll taste all the highs and the lows. No, you'll never be the same. I don't really wanna hurt you, but I can't control the pain. If you're sticking by my side, maybe we can be okay. Okay, okay, maybe you could be the change I need today. I promise that I'm there. we 시흥각 3km 남았습니다. 마등령에서2 1km 왔습니다 시간은 5시간 25분 30초. 어서. 1로가나 어, 1루가나? 가나 2루가나? 한번 가나 2루가나? 2루 이야, 기가 막히네, 그냥... 와... 야, 기가 막히네요, 이렇게. 와. 이거 모르는 사람은 진짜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지나가는 쪽이거든. 아, 진짜 멋있다. 아. 우. 오... 야. 이야... 오... 우. 와. 범봉. 오, 범봉. 아... 저기 이게 이게 공룡 능선이잖아 이게 저기 보면 또 이렇게 능선들 쫙 있지 이렇게 어, 꼬불꼬불한 게 저건 용화장성능. Ah. <sighs> 마지막, 올라가자. 진짜 욕나온다 욕나와 신신선대 <laughs> 아니 이게 신선대예요 여기가 이게 네. 신선대요? 저 앞에가 1275봉 저기 저게, 저게 큰세봉 신선대에서 잠시 놀다가 지금 7시간 18분 25초에 심각적으로 내려갑니다. 대피소는 안 가고 바로 양폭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시간 7시간 36분 12.78km. <laughs> 아 천당 폭포 양폭산정에 다 왔습니다. 여기서 컵라면 하나 먹고, 어, 가겠습니다. 하... 비선대 3.5km 남았습니다. 현재 시각 8시간 32분. 양폭산장에서 컵라면 하나 먹고 9시간 03분에 출발합니다. 여기가 오련폭포야 오련폭포 오련폭포요? 응 폭포가 다섯개가 이렇게 연결돼 갖고 계속 내려가는거야 근데 물색깔이 진짜 여기 진짜 폭포도 많네요 근데. 산이 깊으니까 그만큼 폭포도 많은거지 여기 가을에 단풍 되면 이 폭포가 쫙 해서 내려가잖아, 지금. 응. 네. 어 얼마나 멋있는데. 이게 다 그거죠, 단풍나무. 오, 그렇지. 이거 단풍나무. 네네. 네네. 자, 비서인데 1km 남았습니다. 아, 힘들다. 어. 10시간, 10시간 12분. 10시간 12분. 12시 아, 41분. 어우, 시원하다. 어. 11시간 만에 돌아왔네, 아 아니, 지금 11시간에, 10시간 30분인가? <laughs> 신용사에다 내려왔습니다. 키로수는 21키로, 아, 11시간 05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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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1.69, 11시간 13분 29초. 아, 수고했어. <laughs> 아이고. 아.